거창군은 군청 대회의실에서 신규 및 승진 공무원을 포함한 직원 100여 명을 대상으로 청렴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공직자로서의 윤리와 행동강령, 청탁금지법, 이해충돌방지법 등을 주제로 청렴한 공직문화를 조성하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박연정 간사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연정 간사님을 큰 박수로
교육에서는 박연정 국민권익위원회 청렴교육 전문 강사가 함께 성장하는 청렴한 조직 만들기라는 주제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청렴도 평가 점수를 잘 받기 위해서 기본 세팅도 막상 되고 나서 막 비상으로 호출당하고 이러니까는 이가 시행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미리 좀 알고 그러고 나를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어떤 희생을 해야 되는지 막 이런 것들을 진짜 혹사심리에 사전에 내야 되는 거거든요.
특히 행동강령의 갑질금지 관련 규정에 대해 실제 사례를 통해 상세히 설명해 직원들의 이해를 도왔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거에 동의가 되면 무조건 행동강령의 원칙을 따라주셔야 되거든요.
구인모 거창군수는 이번 교육을 통해 모든 직원이 솔선수범해 청렴 실천을 생활화하고 군민들에게 신뢰받는 공직사회를 만들어가자고 당부했습니다.
들이 청렴도 평가 점수를 잘 받기 위해서 기본 세팅도 막상 되고 나서 막 비상으로 호출당하고 이러니까는 이걸 시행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미리 좀 알고 그러고 나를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어떤 희생을 해야 되는지 막 이런 것들을 진짜 혹사심리에 사전에 내야 되는 거거든요.
한편 거창군은 청렴문화 정착을 위해 다양한 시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온 오프라인 간담회, 청렴 포토 콘테스트, 부서 청렴 소통의 날을 운영하는 등 여러 활동을 통해 조직 내 소통과 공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거에 동의가 되면 무조건 행동강령의 원칙을 따라주셔야 되거든요.
잘 보냈습니까? 네.